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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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옆에서 지켜봤을 때 솔로야. 현재 셋 다. 연애까지 할 수 있도록 내가 책임져 주겠다.
안녕하세요. 저 어, 다시 하겠습니다. 제 소개 좀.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설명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가짜사나이 그 패러디 하는 거 그거 하는 건 알고 있었어요. 미리 얘기를 해가지고.
대답은 통일한다. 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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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배차. 껍! 설명근. 껍! 최우선. 껍! 오케이, 좋았어. 나만 나만 보고 있으라고.
아, 아파요!
원래 아파! 원래 아픈 거야, 이건. 나 이거 싹! 쏜다, 싹! 원래 아파! 일 번. 껍! 일 번. 껍! 네가 왜 일 번인지 알아? 네가 왜 일 번인지 알아?
네, 제일 연장자여가지고.
맞아! 머리 됐어. 껍! 팀원 챙겨. 껍! 노총각 여자조 만나자! 가짜 노총각! 연애 경험. 이때까지 살면서 몇 번 했었나?
연애 연애 경험의 연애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어느 정도가 사귀는 건지 이거 확실히 그 기준이 있어야지.
날카, 날카로운 질문이었어.
어, 그게 있어야지.
오케이, 날카로운 질문을.
어.
날카로운 질문이었어. 그래, 맞아.
네.
그지? 어, 뭐 연애를 나 혼자 했다고만 생각할 수도 있고, 여자 쪽에서 혼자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연애를 했다고 했는데 일 년 동안 스킨십이 없는 연애를 했었을 수도 있어.
네. 수도 있고. 아, 플라토닉.
자, 이거를 같이 정해보자.
기준이 없어. 기준이 없어.
맞지? 이거 리얼이야! 이게 리얼이라고! 리얼이잖아! 지금 정해보자고! 이씨! 머리 아파! 이거 머리 아파!
아무나 안 했는데.
짰네.
자, 자.
Welcome to the
Open 에이피아이 World. 안녕하세요, 에이피아이입니다.
가짜 노총각을 보면서 혹시 그 각 교육생들의 매력을 혹시 느끼셨는지?
와... 그 엄청 세시잖아요. 으아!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게 기억에 <laughs> 그 이미지가 박혀 있어요.
어, 재밌게 생기신 것 같아요.
<laughs> 재밌어요. 웃겨요. 웃기신 분. 저는 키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남자 볼 때. 유일하게 키가 크시더라고요.
맞아요, 엄청.
근데 저도 피지컬이 제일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설명이 많으신가? 죄송해요.
최우선 씨 되게 괴롭히게, 괴롭히고 싶게 그렇게 그런 분인 것 같아요.
그냥 세 분 중에 뽑자면 최우선 님이신 것 같아요.
아, 가장 호감이 있는 스타일이 어, 어떤 것 때문에?
관상? 그 제가 좋아하게 생긴 관상이에요.
어?
순해.
아, 순하게 생겨서.
네.
일본 교육생. 일본 교육생이 생각했을 때는 연애란 어떤 거가 연애였다고 얘기할 수 있나?
연애? 어, 한 둘이 진짜 좋아서 만난 건데 그래도 뭐 한 달을 넘어야 되지 않을까요?
한 달 이상 어, 스킨십이 없어도 한 달 이상 만남을 했다. 네. 그러면 그건 연애다. 이번 교육생은 어디까지가 연애라고 생각하나?
마음이 좀 맞는 거?
일 년 동안 스킨십이 없었어도
아니, 있어야죠. 스킨십이 있어야지.
어, 스킨십이 있고 음. 마음이 좀 맞았고 어, 그런 게
근데 그거는 이제 말로 얘기하는 거보다 그 알지 않나? 그거를? 그 나만 혼자 사랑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연애가 아니잖아. 이게 이제 서로 이제 둘이 이제 딱 그 만나는 시기가 있잖아요.
어,
스파크가 튈 때가.
어, 그렇지. 정확히 알고 있어.
어, 어.
상원 학생은
키스입니다.
아, 하고 싶은 거 말고. <laughs> 나 하고 싶은 거 말고.
연인끼리 키스 이상을 했다.
했다.
그러면은 연인이고, 아무리 일 년 연애를 했지만 뭐 어떤 키스 정도의 스킨십이 없었다.
네.
이거는 친구였다.
아, 연애 뭐 그거야 뭐 사람마다 case by case인데 확실히 지금은 연애 경험을 따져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럼 확실히 키스 키스를 좀 약간 했냐 안 했냐.
어. 설명근 일본 교육생은 충분히 자기가 어떻게 해야지 매력이 있는지를 알고 있어. 근데 이 두 명은 자기들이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 이런 거를 이유를 모를 수도 있다. 내가 왜 여자친구가 있을까?
키랑 몸, 키랑 몸무게 봐봐요.
키랑 몸무게? 그럼 왜 몸무게를 뺄 생각을 안 하나? 알고 있는데 왜 몸무게를 왜 뺄 생각을 안 해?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걷고 안 먹으면 뺄 수 있잖아. 그리고 왜 키 클 생각을 안 해? 왜 키 클 생각을 안 해? 왜 안 해? 안 해? 왜 안 해? 원래 안 커! 키는 원래 안 커! 살은 뺄 수 있지만 키는 원래 안 커! 이게 다 큰 거야.
놀리려고 그럴 것 같아.
그럼
개그맨 양배차 씨에 대해서 좀 어떤 느낌이신지. 누군지 아세요? 네. 근데 왜 서로 눈치를 보고. 아니, 솔직하게 그냥 한 분씩, 한 분씩 개그맨 양배차 하면 어떤 느낌이다 하는 거.
아직 아무 느낌이 안 들어서.
그냥 양배차 씨, 아, 코빅에서 본 양배차 씨. 아.
그 엄청 세시잖아요. 으아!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게 기억에 <laughs> 그 이미지가 박혀 있어요.
어, 재밌게 생기신 것 같아요.
재밌어요. 웃겨요. 웃기신 분.
나의 이상형, 이상형과 좀 비슷, 양배차가 비슷하다 하시는 분은 그냥 손 한번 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나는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나만의 필살기가 있다.
네.
이번 교육생의 필살기는 알고 있다.
어?
삼 초 만에 다이어트 하는 거. 앞으로.
고! 삼 초 됐는데. 어. 자! 네, 삼 초 됐어요.
몸 좋아졌어요?
왜?
네, 우선?
어, 몸이 좋아졌네.
아, 몸 좋아졌어요?
어, 몸.
살이 안 빠졌잖아요. 오! 진짜!
아, 아파요! 원래 아파! 이거 원래 아파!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자, 삼 번 훈련병.
네.
자, 그러면 나만의 필살기 뭐가 있나?
저는 이런 약간 개인기는 없을 것 같은데.
개인기를 없고?
네.
그러면 좋아하는 영화의 한 장면을 한번 보여줘라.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대체 이 나라가 무슨 나라요? 뭐라? 이 땅이 오랑캐한테 빼앗겨도 상관이 없다고? 부끄러운 줄 아시오! 광해 한 장면 해놨습니다.
광해.
이병헌이, 예, 이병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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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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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헌을 따라한 거라고? 어.
부끄러운 줄 아시오!
아니, 부끄러워, 그만해.
광해 이병헌이라고 이게?
예, 예.
다른 영화 이병헌도 되나 혹시?
다른 영화 이병헌.
광해 이병헌만 되나?
광해, 아니, 다 이병헌 다 웬만큼 다 좋아하니까.
자, 아이리스 이병헌? 예, 아이리스 이병헌 간다.
박사 죽을래.
예, 이거 아이리스 이병헌.
뭐 액정 깨졌어? 왜 그래?
아이리스 이병헌 이거는
<laughs> 그래, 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다른 다른 그건 뭐야?
지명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팬미팅 때 이병헌.
팬미팅
이거 이거 팬미팅 때 이병헌이잖아요.
다른 이병헌도 되나? 다, 이병헌 다 보여줘.
팬미팅 때 이병헌. 민정아, 밥 됐어? 이거 그냥 일상 이병헌. 일상.
인정아.
민정아, 오늘 저녁 반찬 뭐야? 이거 일상 이병헌.
좋았어. 삼 번 교육, 삼 번 교육생 최근형 필살기. 오케이.
윤지생 학생. 필살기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의자, 의자 갖고 앞으로. 저만 할 수 있는 필살기.
여기 여기 잘 봐주세요. 요거.
두 번째 안 돼, 안 돼.
이거 돼요? 이거 돼요? 두 번째 발가락 엄청 아파요!
이거 뭐냐?
껍!
어, 필살기. 원래 아파! 이거 원래 아파! 육십팔 세 원래 아파! 이 대사를 누가 쓸지는 몰라. 여성들에게 비호감이 됐다가 급호감으로 될 수 있는 필살기가 있어. 말 한마디 딱 던지면은 여성분들이 아 뭐야 이거 뭐 이런 새끼가 나왔어. 근데 바로 그 뒷 대사를 딱 하면은 바로 헉, 오빠 이런 필살기가 있다.
어, 뭡니까 이거?
이거를 누가 배워가고 싶은 사람 있나?
아유, 어,
껍.
내가 여기서 공식적으로 보여주겠다.
오.
보여줬을 때 너희들이 실전에서 내가 위기감이 느껴졌다. 그런 사람은 아무나 써도 좋다.
아, 예.
집에서 연습할 수 있도록.
예.
은영씨,
예.
남자는 하늘,
예? 아유, 무슨 말이에요?
여자는 우주.
부끄러운 줄 아시오!
어, 어,
이거 남자 염색체래.
이거는 누가 써도 좋다. 하지만은 이거는 내가 이제 방송에 나가고 욕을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개그의 출처는 밝혀줬겠다.
누굽니까? 아니, 갑자기.
오동이 필살기다. 하주소. 이름은 피피엘을 한번 해주겠다. 예. 자, 두 번째 필살기. 비호감이었다 급호감 되는 멘트 간다. 아이, 뭐야. 아이, 진짜 운전 똑바로 안 해? 여자가 집에서 밥이나 할 것이지.
오.
그래야 내가 설거지를 하지.
아니,
이 필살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겠다.
이거는 설거지 하는 당연한
<laughs> 뭐야? 뭐야?
찐따 아니야, 찐따?
뭐?
왜 불러왔어요? 왜 불러?
뭐야?
왜 우리를 왜 불렀어요?
내가 그, 급호감을 한 거야. 어디 봐!
아, 아파요!
원래 아파! 어디 봐! 어디 봐! 앉아. 대결할 거야? 대결할 거야?
아닙니다.
일 번. 네가 왜 일 번인지 몰라? 왜 일 번이야?
가장 연장자여서.
팀원 챙겨.
여기 뭐 묻었는데?
깍지 껴. 깍지 껴! 깍지 껴. 깍지 껴! 깍지 껴. 너 하나 편하자고 하면 나머지 다 힘들어.
벌써 또
본건 또 있네.
그 저희 가짜노총각 일 기 생이신 그 어, 양배차 설명근 최우선 씨하고 소개팅을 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저희가 가짜 노총각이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이 컨텐츠의 목표가 노총각을 탈출하자거든요. 그래서 더 극한의 상황으로 가기 위해서 극한 소개팅 컨셉으로 오 대 일 소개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서 소개팅을 안 해봤다 하시는 분 계세요, 솔직히? 아, 진짜 안 해보셨어요?
이상형?
좋아하는
이상형이 뭐냐?
영화 조, 좋아하세요?
어,
어, 남녀 일이라는 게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진짜 잘 돼서 커플이 나올 수도 있을까요?
어? 네, 뭐, 네.
대표님이 허락하시면.
응, 네, 그러니까.
대표님 저 이제 시집 가야 돼요.
안 될 거는 없죠. 안 될 건 없죠. 서로 마음이 잘 맞는다면.
대, 그 대신 적극적으로 우리를 대하셔야 우리의 마음은 열려 있는데 닫히게 하면 안 되죠. 그분들이 먼저 어필을 하셔야 돼요.
첫 인상이 좋았던 사람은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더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어, 내가 생각했던 게 다른 거네 이렇게 떨어져.
내려가게
하지만 너희 둘은 바닥에서 출발하잖아. <laughs> 얘는 중간에서 시작한단 말이야. 근데 니네 둘은 바닥에서 시작해.
저 바닥인데 더 내려간다고 해요.
어, 어, 아니야. 바닥에서 시작해. 여기서 시작해. 내려갈 데가 없어. 그건 이 대사를 니네가 쓰면 돼. 이병헌 같은 거 하지 말고. 이병헌은 아주 좋았어. 근데 나머지 다 연습해 올 수 있도록. 자, 가장 중요한 거. 너희들의 이상형을 한 번씩 물어보도록 하겠다. 여자를 만날 때 포기할 수 없는 딱 두 가지만 있는 거야.
어, 잘 웃고 음, 말이 잘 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웃고. 이 번 교육생.
박보영 씨.
아니, 두 가지.
이상형.
네가 좋아하는 사람 두 가지, 두 명이 아니라.
박보영. 아, 이걸로 다 끝난 거 아니야 지금. 그지? 근데 왜 박보영인지 물어봐도 되나?
아, 너무 귀엽고 매력 있고 어, 너무 이쁘시고.
귀엽고 매력 있고 이쁘시고 어 그래서 어, 모든 걸 갖춘 여자.
예, 예. 예, 예.
어, 어, 네 꼬라지는 생각 안 하고.
이상형이
이상형, 이상형, 이상형.
아, 이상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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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상형.
아, 이상형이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너는 있어?
저는 어 그냥 한번 보고 싶은 사람은 제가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어. 야구.
네, 두산 베어스 치어리더 중에
가능할 것 같아. 나, 씨, 내가 이제 연이 있어, 연이 있어.
아, 진짜요?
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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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아, 예, 이나경.
서현수?
이나경 맞나?
어, 들어봤어.
그, 예, 있어요. 이나경 맞을 거예요.
화, 확인해. 핸드폰으로 확인해. 정확한 이름 해야 돼.
이상형 아닐까요?
자, 그러면은 리얼로 가기 때문에 너희들은 가짜 노총각 일 기야. 근데 일 기 없이 이 기가 바로 시작할 수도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자, 여러분들 여자친구 만나고 싶습니까? 고! 진심에 대해서 만날 수 있습니까? 고! 가짜 노총각에서 여러분들도 여자 만날 수 있습니까? 고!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노총각 탈출하셔야 되니까요. 저희가 잘 도와드릴게요.
내일 잠 많이 주무시고 오세요.
저희가 여러 가지 상황을 다 드릴게요. 모든 걸 다 헤쳐나갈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우리 중에 한 명이 만나야 돼요.
우리 중에 한 명이 만나야 돼?
<laughs>
근데 저는 평소에 개그맨 분들의 그 평소 성격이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실제 성격이. 그래서 너, 어, 내일 촬영이 좀 기대가 많이 돼요.
근데 엄청 엄청 매력 있으실 것 같아요.
기대를 많이 하고 가겠습니다.
내일 봐요, 오빠들. <laughs>
지금 어떤 분들이 여기에 나올지 모른다. 솔직히 나도.
아니, 주선, 주선자가 모르면 어떡해요?
이제 나도 사실 노력을 해봤어. 원래는 내가 너희들을 회의실에서 만났을 때 너희들 소개팅 해줄게 라고 한 다음에 바로 소개팅 영상을 찍으려고 했다. 근데 왜 이런 영상을, 자기 분석 영상을 찍냐? 섭외가 안 됐다. <laughs> 시간을 벌기 위해서, 미안하지만 시간을 좀 벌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준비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런 시간을 통해서 너희들의 매력을 보여줘야 그래도 조금 뭐 일반 분들은 아닌 유튜버를 하고 있는 분이나 아니면 비제이를 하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참여를 할 것 같아서 그래도 너희들의 어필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다. 미안하다.
어제 내가 상준 선배한테 전화했거든. 상준 선배 이거 어떻게 해요? 뭐 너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씨, 니네 족까지 생겨가지고. <laughs> 씨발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야, 니네 어느 정도냐 니네들은.
미안하다. 미안하다.
니네들은 어느 정도야 진짜.
미안하다. 내가, 하지만 내가 약속을 했는데 니네들 내가 뭐 연애까지 시켜줄 수는 없어도 소개팅을 해서 그래도 너희들이 한번 기회를 내가 한번 만들어주겠다.
기회의 장을 만들어주신다는 거죠.
만들어주겠다.
음.
예. 한번.